구백이 호이고요. 복층 현장이에요. 들어가셔서 구경하시겠습니다. 전실인데요. 전실은 바닥에 육각 헥사곤 타일을 썼고요. 그리고 전면에 이제 신발장이 이렇게 있어요. 큰 장과 작은 장 있습니다. 그리고 띄움 시공해서 자주 신는 신발 이렇게 보관하시기 편하시고요. 일괄 소등등이 있어요. 그리고 중문이 설치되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스틸 재질의 중문이에요. 블루 톤의 인테리어를 많이 썼네요. 들어오면 자, 아, 첫 입구부터 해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입구 방이 하나가 나옵니다. 방이 나오는데 뭐 침대 두실 공간 정도 나와요. 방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이렇게. 근데 큰 붙박이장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침대 두시면은 딱 좋겠죠. 옷걸이나 뭐 이런 거 필요 없고 침대하고 옷장만 있으면 방 하나 정도 나와요. 첫 번째 방이었고요. 이번엔 거실로 가볼게요. 거실은 한 삼 미터 조금, 삼 미터 정도 거실 폭입니다. 그런데 밖에 뷰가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는 이제 삼정 가로공원이 쫙 펼쳐져 있어요. 지금 여기 이제 아직 벚꽃이 지금부터 피기 시작하는데 벚꽃이 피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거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삼성 제품으로 대형 평수 설치되어 있고요. 아트홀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소파를 두신다고 하시면 사 인용에서 사, 오 인용 소파는 충분히 들어갈 자리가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주방 옆에 베란다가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있어요. 베란다가 있는데 여기 이제 실외기를 놓는 자리, 환기창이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수도가 있어서 세탁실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역시 view는 상당히 좋습니다. 주방에 가, 주방으로 가볼게요. 주방은 디귿자 동선이에요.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 주거 거실이랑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이 상당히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이것도 이제 고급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가. 그 다음 어, 삼 구 하이라이트가, 하이라이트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후드, 대형 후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장도 디귿자 동선으로 해서 아주 넉넉합니다. 넉넉하고요. 식기 세척기가 기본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밥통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겠네. 전자레인지 자리가 아일랜드 식탁 뒤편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각 싱크볼이 깊게 되어 있어요. 수전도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요즘은 이렇게 일체형 애기들이랑 같이 이제 애기들 노는 거 보면서 요리하는 그런 구조를 주부님들이 선호하시죠. 그리고 조명도 나뭇잎 무늬로 아주 고급스럽고 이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장식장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이제 장식장 기능도 하지만 여기 양문형 냉장고 시스템 장이 있어요. 장으로 한 대 자리 나오고요. 위에도 냉장고 위에 이제 수납 공간도 나옵니다. 이 집의 포인트는 저쪽에 거실 옆에 베란다가 하나 있었는데 여기는 통베란다가 있습니다. 거의 주방 뒤편으로 통베란다가 있어요. 깁니다. 길게 통베란다가 나오고요. 보일러실, 그리고 세탁기 공간. 수도가 이렇게 두 군데나 되어 있어요. 세탁기가 두 대이신 분이어도 되고, 수도가 많으면 좋죠. 주방에서 못하는 거 여기서 하시면 되고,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 자리 나옵니다. 그리고 냉장고도 한 대 더 이쪽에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공간이 아주 유용하죠. 베란다, 통베란다 찾으시는 분들 많은데 여기 있네요. 이번에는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 가시기 전에 메인 욕실 보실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산뜻하죠, 분위기가. 저는 이렇게 미끄럼 방지 타일, 테라조 타일 좋아합니다. 그리고 노, 모자이크 타일, 연두빛 그린색 계열로 모자이크 타일을 벽면에 해서 좀 편안한 느낌도 주고 산뜻한 느낌도 주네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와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과 샤워기에도 이제 거치대가 있어서 이렇게 올려놓기, 물건 올려놓으시기 상당히 좋겠습니다. 그리고 거울이 부착된 와이드 수납장이 넓죠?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욕실 폭도 그렇고 깊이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번엔 안방 가보실게요. 저는 <laughs> 여기 안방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정말 복층 같은 경우 대가족분들이 모여 사시잖아요. 요런 공간은 부부, 부부하고 아이 한 명까지도 다 쓸 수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 이제 방으로 쓰셔도 되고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고 아이 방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방이 하나가 있는데 부부 욕실도 같이 있어요. 부부 욕실인데 상당히 넓습니다. 메인 욕실보다 더 넓어요. 여기도 이제 테라조 타일 써서 산뜻하고 깔끔하죠? 그리고 욕조도 있습니다. 젊은 부부와 아기가 있다면 아기 씻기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부부 욕실에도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기 다 있고요. 그다음에 수납장도 메인 욕실하고 똑같아요. 큼직하죠? 요게 이제 안방이 다가 아니고요. 이쪽에 또 있어요. 방을 하나로 쓰셔도 되고 두 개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침실하면 되겠어요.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 한 대가 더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쪽은 남향이고요. 저쪽은 또 북향이어서 남쪽, 북쪽으로 다 트여 있는 판상형 구조라 여름에도 아주 시원할 것 같고요. 엄마, 아빠, 애기 아니면은 부부의 어, 뭐 대가족 살 때 부부들만의 공간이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이번엔 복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계단도 튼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원목으로 되어 있고요. 와, 너무 밝아요. 복층에 올라오는 순간 확 트여 있어서 너무너무 밝습니다. 계단 조명도 이쁘고요. 계단 창도 큼직하게 나와 있습니다. 계단을 통해서 첫 번째 방이 나와요. 이 층의 첫 번째 방.
첫 번째 방은 상당히 커요. 열한 자 반 정도 나옵니다. 사이즈가 크고요. 이쪽 역시 첫 번째 방 역시 남쪽으로도 크게 창이 있고요. 북쪽으로도 창이 있어서 채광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다락복층이 아니고 합법복층이거든요. 여기도 뭐 이 층도 전용 면적에 다 들어가는 합법복층입니다. 여기서 한번 밖으로 나가볼게요. 야, 정말 좋습니다. 여기 부천 시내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테라스가 이쪽만이 아니고요. 이쪽은 상당히 넓어요. 넓은 테라스 공간이 나와요. 여기에서 뭐 바베큐 파티든 뭐 친구들이랑 뭐 따로 큰 자녀분 있으신 분들은 친구들이랑 친구들 불러서 맥주 한잔 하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테라스가 원하시는 분들 뭐 애기들 뛰어놀아도 되고 물놀이 해도 되고 필요하신 대로 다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너무 좋습니다. 뷰도 좋고 넓이도 너무 넓어서 좋네요. 이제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왔더니 이 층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이 나오고요. 이 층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이 한 대가 들어가 있고요. 이쪽도 뷰가 너무 좋아요. 이 집의 장점은 남향도 되고 북향도 되고 이렇게 같이 마주보는 구조라 여름엔 엄청 시원할 것 같습니다. 고요. 여기도 소파랑 티비 충분히 두실 수 있어요. 그리고 거실 옆에 베란다가 하나 있어요. 이 층에도요. 여기도 뭐 수도가 있어서 세탁기 두셔도 되고 다용도실 기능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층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한 여덟 자 정도 나오는데요. 뭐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여기 이제 이 층에 식구가 많지 않다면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방으로 사용하셔도 침대랑 옷장까지는 다 나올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 아니고 일단 이 층에 있는 메인 욕실 보실게요. 이 층 욕실도 나쁘지 않습니다. 샤워 공간, 해바라기 샤워기도 있고요. 샤워기, 코너 선반, 그리고 와이드 장까지, 젠다이 선반까지 웬만한 메인 욕실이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또 있어요. 와, 테라스만 보면 들뜨고 설레고 막 이래요. 서쪽으로도 쫙 트여 있고요. 뒤쪽으로도 쫙 트여 있어요. 여기만 해도 충분하게 테라스 공간이 나오겠죠. 프라이빗한 테라스가 두 개나 있는 복층이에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어, 휴카운티 여섯 개 동짜리이고요. 복층입니다. 복층인데, 어, 요즘 뭐 두 가족이 같이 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문의가 많이 오는데 여기는 적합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 층, 이 층 다 층고가 높은 합법 복층이고요. 어서 오셔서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